안녕하세요, 유세미입니다. 오늘은 가까운 사이일수록 말하면 안 되는 4가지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. 나이를 먹었다고 저절로 이제 성숙해지는 건 아니지만요. 나이를 먹으면 저절로 알아지는 것들이 있기는 해요. 그러니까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하죠. 어떤 사람은 이제 사람 만날 때 나랑 맞고 안 맞고 이제 거리를 둬야 될 사람을 말 한두 마디 해보고 딱 알아채는 거, 이게 알게 된대요. 사람을 조심하는 거죠. 또 어떤 사람은 자기의 컨디션에 대해서 조절할 줄 알게 되는 거죠. 젊을 때는 막 아무 때나 막 열정이 넘쳐서 밤새워도 괜찮고 이랬는데, 아, 내가 이런 몸에 사인이 오면 쉬어야 되는 대목이구나. 아, 먹을 걸 조심해야 되겠구나. 이 자기 몸이 예민해진 걸 스스로 이제 딱 알아차리는 거예요. 그 중에서 제일 저절로 알아지는 게 뭘까요? 여러 가지 이제 이렇게 사람마다 다양하게 있겠지만, 이 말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, 말을 고르는 능력입니다. 책에 나와 있지도 않잖아요, 사실. 세월을 겪어서 딱 성숙해지는 만큼 말을 고르는 능력이 생기기 마련이에요. 오늘은 그 말을 고르는 능력, 친하든 말든 상대가 나이가 어리거나 말거나 간에 절대 조심해야 될 말, 걸러야 할 말 몇 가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만 조심해도요, 친한 사이가 깨지거나 말 실수하거나 그런 일들이 굉장히 줄어들 수 있어요. 자, 첫 번째는요, 나 없으면 어쩔 뻔했어, 이 얘기예요. 그러니까 나이 들수록, 선배면 선배일수록 이런 실수하기 쉽죠. 우리가 오지랖이라고 하잖아요. 그냥 남들이 요청하기도 전에 내가 나서서 먼저 막 해주려고 안달복달하는 그런 사람들의 공통점은요, 반드시 생색낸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오늘 수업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 다시 한번 새겨야 될 이제 원칙인데요. 누군가에게 뭔가 이제 선의를 베풀고 싶으면요, 이제 베푸세요. 굉장히 좋은 일이니까. 근데 절대적으로 생색내면 안 된다. 이걸 명심해야 된다는 거죠. 이 원칙을 못 지킬 것 같으면 해주고 욕먹는 거예요. 해주고 관계가 깨집니다. 이러면 나만 손해라는 거죠. 회사에서 이제 좀 원만하지 못한 직원이 있었어요. 물에 기름 돌듯이 이제 막 겉도는 거예요. 마음이 쓰여서 이제 같이 밥 먹자고 하고 문제 생기면 해결해주고 돌봐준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럴 때 나 없으면 직장 생활은 어떻게 할래? 이렇게 말하면서 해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런 얘기를 할 것 같으면 아예 도와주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. 이렇게 꼭 말로 하지 않아도 생색내는 방법이 있어요. 뭐예요? 잔소리하는 거예요. 잔소리. 내가 뭘 해줬다 이거죠. 이제 도와줬다고 하면 그 사람을 참견하려고 드는 거예요. 그게 생색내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이제 업무 실수한 거 내가 업체에다가 이제 나는 이미 친하니까 막 전화해서 양해해 주세요 이러면서 막 수습해줬어요. 후배가 사고 친 거. 그럼 그 다음부터 그거 확인했어, 이거는 내가 하라고 그랬지 막 이러면서 계속 잔소리해요. 월권이란 얘기예요. 또 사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. 동생한테 돈 빌려줬어요? 그럼 돈 빌렸으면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동생한테 돈 아껴 써라. 그렇게 하다간 또 빌려달라는 소리 한다. 그러니까 돈을 꾸고 다니지. 이렇게 잔소리를 한다고 생각해 보시자고요. 그게 바로 생색이잖아요. 아무리 가족이라도 이제 특히 도움을 줬으면 원래 내가 하던 잔소리도 그치는 게 그게 바로 지혜입니다. 자, 두 번째, 무조건 해줄게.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우리가 이런 말도 친하지 않은 사람한테 해요? 안 하죠. 친하니까 그렇게 말하는 거고 내가 좋아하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. 정말 난 당연히 최선을 다해서 너의 부탁을 들어줄 거야. 이런 메시지가 담겨 있어요. 그런데 이런 상황 역시 이제 관계에 있어서 상당히 리스크를 안고 있는 말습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성급하게 약속하는 거 내 입장에서는 이제 진심이었지만 가까운 사이일수록 정말 선을 지키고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약속하는 거 너무 중요해요. 사람 일을 모르는 거잖아요. 내 마음 같지 않을 경우가 많잖아요. 안 됐을 경우 아까운 관계 굉장히 서운해서 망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처음부터 내가 확실히 모르겠어. 확인하고 연락해 줄게. 이거랑 아, 걱정 마, 걱정 마, 내가 해줄게. 나중에 알아보니까 잘 안 됐어. 이렇게 되면 벌써 상대가 받아들이는 느낌이 다르다는 거죠. 자, 무조건이라는 건 없어요. 정말 해줄 수 있을 때 확인해서 약속하는 거 좋은 관계를 지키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세 번째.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들어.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충고죠, 바로. 이미 여기까지 이제 딱 들었을 때 기분 나빠져요. 회사나 다른 커뮤니티에서 주로 선배가 후배한테 충고랍시고 이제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죠. 충고라고 다 좋은 거 아니에요, 여러분. 들어서 아주 불쾌해지는 충고도 있죠. 이런 경우를 제일 조심하셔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이제 제 지인이 저한테 이제 하소연한 거예요. 제 지인이 사는 그 아파트에서 굉장히 친하게 지내는 동생이 있었나 봐요. 근데 항상 그 동생이 이제 막 운동 갔다 오면서 거의 레깅스 차림으로 이제 막 왔다 갔다 하고, 그리고 반바지가 안 보일 정도로 하의 실종형으로 이제 막 옷을 입고 다니고, 뭐 등파인 원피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그 아파트 주민들이 이제 수군댔나 봐요. 애들도 많은데 너무 심한 거 아니야, 아줌마가 막 이러면서. 근데 그걸 이제 친하니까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들어 이러면서 막 말해줬대요, 그 동생한테. 근데 그 이후부터 친했던 동생이 대면대면하게 군대요. 근데 아니 내가 뭘 잘못했어? 난 다 지 생각해갖고 얘기해 준 건데 이렇게 얘기하면서 분해하더라고요. 친하냐고 물어봤더니 친하대요. <laughs> 근데 여러분, 친하다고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그렇게 하는 게 과연 이제 옳은 걸까? 생각해 보시자고요. 그 옷을 어떻게 입는가는 개인의 취향입니다. 자기 만족이라는 말도 있잖아요. 그 옷이 내 기준에서 눈살 찌푸러진다고 마치 잘못된 옷차림처럼 충고하는 거, 그거야말로 잘못된 거죠. 그 아파트에 그런 매뉴얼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. 회사도 마찬가지예요. 후배가 입고 다니는 그 옷차림 내 눈에 거슬려요. 그러면 그걸 갖다가 내 기준에 맞추어서 바꾸라고 충고할 게 아니라 그게 정말 문제가 된다면 회사 규정 만들어야 되는 거죠. 반바지는 안 됩니다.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하의 실종형 뭐 그 스커트는 안 됩니다. 뭐 이거 규정을 아예 만들지 않고 나서 규정막 내용을 그 내 기준으로 이렇다 저렇다 말하는 거 맞지 않다는 거죠. 탈색이 안 된다는 거는 회사 매뉴얼에 없고, 아니면 회사 매뉴얼에 없지만 우리 팀 내부적으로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공표한 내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내가 맞지 않는다고, 내 취향이 맞지 않는다고 해서 그런 식의 충고하는 거 맞지 않습니다. 자, 네 번째, 네가 뭘 알아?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무시하는 거죠. 친하지 않은 사람한테는 우리가 그렇게 안 하죠. 무시하나요? 근데 이제 그 친한 사람들, 친한 친구, 특히 부부, 이런 부부한테 문제가 생기는 거 아주 중요한 요소가 바로 배우자를 무시하는 거예요. 존중하지 않으면 그 관계가 뭐 30년 된 막역한 친구 사이라도 깨질 수 있어요. 막 오래된 지인 같은 경우는 이제 나이 차이가 많이 날 수도 있잖아요. 친하니까 어린 사람이 막 친하니까 반말하고 이렇게 막 지내는 경우 있잖아요. 근데 그런 경우더라도 중간중간 깍듯이 예의를 갖추는 거, 당신을 존중합니다라는 사인 보내는 거 중요해요. 늘 괜찮다가 한 번쯤 나이가 든 쪽에서 얘 봐라 맘먹네 기분 나빠질 수 있어요. 특히 이제 예전 직장 상사 혹은 부하 직원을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젠 더 이상 직장 상사하고 부하 직원이 아니에요. 그런데 친하니까 이따금 만나는 경우 우리 많잖아요. 좋은 관계죠. 그런데 한 번 맺은 직장 상사와 부하 직원은 그 관계로 계속 정말 유지해 나가는 게 안전해요. 만약 퇴직하고 나서 이제 뭐 같이 늙어가는 처제 이러면서 직속 직장 상사였던 분이 들어오는데도 그냥 이렇게 앉아서 아우 오셨어요 이렇게 앉아서 인사를 하거나 이러면 예전처럼 벌떡 일어나서 막 대단히 예를 갖추지 않는다면, 많이 느슨해졌다면 그 예전 직장 상사 입장에서는 아 그래 내가 이제 퇴직했다 이거구나 이러면서 서운하거나 괘씸할 수 있습니다. 그 관계는 안 좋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거죠. 거꾸로 선배는 후배를 계속 직장 부하 직원 다루듯이 하면 안 됩니다. 그런 식으로 무시하면 누가 좋아하겠어요. 이미 다 오비인데. <laughs> 선배 입장에서는 이제는 인생을 함께 살아가는 친구라고 생각해야 되는 거죠. 더 이상 나는 이 친구의 상사가 아니다라는 거를 명심해야지 이제 상사 입장에서는 그래야지 서운하거나 내가 여전히 직장 상사인 것처럼 오버하지 않을 수 있어요. 대접받으려고 하지 말라는 그런 의미입니다. 이게 진정한 의미에서 무시하지 않는 방법이 되는 거죠. 오늘은 이제 아주 친한 사이, 그런 사이일수록 굉장히 조심해야 될 말 4가지 여러분들과 함께 나왔습니다. 좋은 사이의 어떤 그런 인간관계는요, 인생의 선물이에요. 여러분들의 선물을 더욱더 귀중하게 그렇게 여기는 오늘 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유세미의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